안녕하세요. 원주 꿈트리농장 맨발의 순녀예요. 오늘은 땅콩 캐요. 땅콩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제 그 백알 심었어요. 백알 백 개 심어갖고 그거 뭐야 오빠네 오빠네가 이제 스무 알만 달, 스무 개만 달라 그래갖고 오빠네 스무 개 주고 우리 팔십 개, 그러니까 백 개를 모종을 벗어, 응, 그거 뭐야 팔십 개 우리가 심고 <laughs> 오빠네 스무 개 줘서 이제 우리가 하는데 <laughs> 우리 저기 <laughs> 땅콩을 도저히 호미로 캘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집 막내가 이제 예, 삽질의 명수라나, 예, 제대한 지 얼마 안 돼서 예, 삽질 잘해요. <laughs> 삽질 아니고 삼지창으로 이제 땅콩 캐고 있는데, 아이 아들 여기 좀 봐. <laughs> 네, 여기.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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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렇게 캐야 돼. 도저히 캘 수가 없어. 어이, 어디 어디 한번 뽑아볼래? 뽑아볼래? <laughs> 땅콩. 야, 거기 뽑지 말고 저 끝에부터 해. 어, 따는 것도 지쳐. 짜자자잔. 땅콩이 얼만큼 달렸냐면 어마어마어마해. 땅콩 한 포기 지금 한 포기예요 지금. <laughs> 털어주세요. 흙 털어, 흙 털어. 응, 털어, 털어, 털어. 예. 야, <laughs> 이만큼. 한 포기. 야, 두 포기 하지 말고 하나씩만 해. 이게 하나인지 두 개인지 구분이 안 가요. 하나 흔들어 주세요. 흙, 흙 좀, 흙 좀 털어봐, 땅에다. 예, 예, 됐어, 됐어, 됐어. 와, 이렇게 많이 달렸고, 응, 됐습니다. 땅콩 사이즈가, 예, 땅콩 크기가 어마어마해요. 어마어마해. 야, 이게 <laughs> 땅콩 한 포기에, 예, 이런 게 한 백 개쯤 달렸어, 이게. 백 개 아니고 참 오십 개. 오십 개쯤 달렸어. 야, 엄청 크게 달려물었어요, 지금. 도저히 호미로 캘 수 없어서 지금 우리 아이가 삼지창으로 <laughs> 캐는데 막 뜯어지고 난리 났다. 와, 올해 땅콩 대박이야, 대박. 이거 봐, 이거 봐. 한 폭이 엄청나게 달렸어요. 요게 이 땅콩이 지금 엄청 많죠? <laughs> 크기도 이만한데 이 땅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 한 지금 한 다섯 포기, 한 네 포기 정도 캔 것 같은데, 네 포기 캔 양이 지금 야, 이만큼이 엄청 많아, 엄청 많아. 와, 야, 땅콩이 엄청 커. 이거, 이게 제가 이거 저기 뭐야, 그 뭐야, 땅콩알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씨알라고 이제 그 외갓집에서 외삼촌한테 이제 그 달라고 달라고 해갖고 이제 얻어온 건데, 야, 힘들면 그만 캐야 돼. 야, 어, 너무 그만 캐. 힘들어, 힘들어. 이게 한 포기, 이게 한 포기. 아, 그만해 이제. 어, 고생했어. 끝. 네, 예, 여기까지. 저는 이제 이거 따는 일 할게요. 와, 여기 딱 사, 팔십 포기를 두 줄 심었으니까 사십 개씩 사십 줄이면 저기 노란 박스로 한 박스 될 것 같아. 야, 어마어마하네요. 네. 이 땅콩. 와, 땅콩이 얼마나 큰지 정말 <laughs> 깜짝 놀라서 깜짝. 네, 이상 예, 꿈트리 농장이었습니다.